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이 아침 가장 먼저 주님 앞에 달려나와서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주님께 먼저 예배하면서 우리의 입술로 가장 먼저 고백하는 것 찬송합니다. 주의 은혜 감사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또 하나님을 이렇게 예배할 수 있는 그런 은혜 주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런 복을 받을 만한 그런 자격 없는 자인 줄 압니다. 본래 하나님의 진노의 자녀였던 저희들, 허물과 죄로 죽었던 저희들인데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 곧 그 모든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십자가에 구속하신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 사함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을 이 시간 고백하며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무엇보다 가장 큰 은총이요, 가장 큰 축복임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이스라엘아, 너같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가 어디 있느냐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원받은 것이 그 어떤 것보다 가장 큰 은혜이기에 주님 앞에 예배할 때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자녀 삼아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예배가 늘 온몸과 마음으로 다하여 감사로 드리는 참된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고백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면서 하루를 시작하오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날, 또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모든 삶의 터전에서 우리가 행하는 모든 일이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로서의 삶이 되게 해 주셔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게 하시고 세상의 유혹에 떠밀려 내려가지 않게 하여 주시고 구원에 닻이신 주님께 우리 믿음의 닻을 내려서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만 의지하고 주님만 사랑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주님 앞에 우리의 입술을 벌려 고백하는 우리의 모든 고백의 기도, 마음으로 묵상하며 하는 주님 앞에 올려드리는 기도, 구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것에 넘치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여 오늘도 받은 은혜 감사해서 입술로만이 아닌 우리의 삶으로 결단하고, 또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속에 말씀하실 때 결단하고 순종함으로 헌신하고, 그래서 우리의 삶이 언제나 참된 믿음의 삶으로 이어지도록 하나님 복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간구하는 모든 기도들 주님 기억하여 주시되, 무엇보다 우리가 구하는 모든 것이 주님의 뜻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의 마음 흔들리지 않도록 우리에게 정한 마음 주시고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정 가정마다 믿음으로 깨어있는 가정들 되게 하여 주시고, 믿음의 대를 이어 자녀들까지 대대손손 믿음의 영광을 누리는 귀한 거룩한 가정들 다 되게 해 주시옵소서. 다음 주까지 진행되는 우리 하람빛 공동체의 여름 성경학교를 주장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 우리 자녀들의 마음속에 새겨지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주의 말씀이 우리의 발의 길에 등이요 빛이 되는 줄 믿고 주의 말씀을 받고자 하오니, 하나님, 오늘도 주의 말씀을 받을 때에 믿음으로 받게 하시고 또 믿음으로 살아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사기 구 장 이십육 절부터 사십오 절. 사사기 구 장 이십육 절부터 사십오 절까지입니다. 에벳의 아들 가알이 그의 형제와 더불어 세겜에 이르니 세겜 사람들이 그를 신뢰하니라.
에벳의 아들 가알이 이르되 아비멜렉은 누구며 세겜은 누구이기에 우리가 아비멜렉을 섬기리요. 그가 여룹바알의 아들이 아니냐. 그의 신복은 스불이 아니냐. 차라리 세겜의 아버지 하몰의 후손을 섬길 것이라. 우리가 어찌 아비멜렉을 섬기리요. 그 성읍의 방백 스불이 에벳의 아들 가알의 말을 듣고 노하여 당신은 당신과 함께 있는 백성과 더불어 밤에 일어나 밭에 매복하였다가 아비멜렉과 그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이 밤에 일어나 네 떼로 나누어 세겜에 맞서 매복하였더니 가알이 그 백성을 보고 스불에게 이르되 보라, 백성이 산 꼭대기에서부터 내려오는도다 하니 스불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산 그림자를 사람으로 보았느니라 하는지라. 스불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전에 말하기를 아비멜렉이 누구이기에 우리가 그를 섬기리요 하던 그 입이 이제 어디 있느냐. 이들이 네가 업신여기던 그 백성이 아니냐. 청하노니 이제 나가서 그들과 싸우라 하니 아비멜렉이 그를 추격하니 그 앞에서 도망하였고 부상하여 엎드러진 자가 많아 성문 입구까지 이르렀더라. 이튿날 백성이 밭으로 나오매 사람들이 그것을 아비멜렉에게 알리니라. 아비멜렉과 그 떼는 돌격하여 성문 입구에 서고 두 무리는 밭에 있는 자들에게 돌격하여 그들을 죽이니 아멘. 예, 오늘 하루도 복된 에, 날로 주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는데 이 복된 날 주님 주신 은혜와 평강으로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어제, 오, 어제 그제 여러분 어, 말씀을 보셨듯이 기드온이 이스라엘의 사사 가운데 우리가 기억하는 가장 마, 어, 많이 기억하는 이름이에요. 미디안 아말렉 족속으로부터 괴롭힘을 당하던 이스라엘 백성을 어, 이 기드온이 물리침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땅에 다시 평안이 찾아왔잖아요. 기드온의 일에 대해서 성경은 참 많은 분량을 할애하고 있어요. 대부분 기드온에 관해서 기록된 내용은 그가 어떤 사람이었는지, 두렵고 겁이 많고, 근데 그를 불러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힘을 주시고 용기를 주시고 또 확증해 주시고 그렇게 해서 삼백 명 가지고 이 군대 이제 적들을 물리쳤잖아요. 대단한 일들을 이룬 거죠. 그런데 어제 그제 보신 말씀에서 알듯이 그 이후에 그 그렇게 큰 일을 했던 기드온의 아들들 가운데서 이 엄청난 일이 벌어져요. 불행도 이러한 불행이 없어요. 그의 아들 가운데 하나인 아비멜렉이 그 형제 칠십 명을 죽, 형제들을 죽여요. 다. 겨우 살아난 게 이제 막내 아들 요담인데 형제 칠십 명을 쳐 죽이고 아비멜렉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겠다고 그래요. 자, 어떻게 기드온은 그렇게 큰 일을 했는데 그 아들 세, 아들 세대에 가서 이런 불행한 일이 생길 수 있었던 것일까? 여러분, 그 이유가 어디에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기드온이 한 일은 자기도 알고 있어요. 이건 내가 한 게 아니다. 분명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다라는 걸 사실 알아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드온에게 찾아와서 하는 얘기가 당신과 당신 아들 그 후손들이 우리의 왕이 되달라고 요구할 때 그럴 수 없다.
그 이유가 뭐냐면 이 나라의 왕은 오직 하나님, 하나님밖에 없으니 하나님이 참된 왕이니 그럴 수 없다라고 거절을 해요. 참된 고백이죠. 옳은 고백입니다. 자기 스스로도 알아요. 내가 한 게 아니라고 하는 거. 하나님이 하신 것이라는 사실. 그래서 그 고백을 해요. 그런데 그 이후에 아, 그래도 내가 한 일이 있으니까 너희들이 그렇게 생각한다면 너희들이 탈취했던 모든 것 다 우리가 전쟁에 나가서 싸워서 이기고 탈취한 것이니까 거기서 얻었던 금귀걸이며 모든 보석들을 가져와라. 그러니까 그것을 엄청나게 가져왔거든요. 뭐 거기까지도 뭐 괜찮다고 볼 수 있겠어요. 그런데 그걸 가지고 에봇을 만듭니다. 그리고 그것을 자기 성읍에 두어요. 이 에봇은 제사장의 의복 아닙니까? 그걸 왜 만들어가지고 자기 성읍에 두었을까요? 거기엔 뭔가 있는 거예요. 결국 그 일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기드온에게 올무가 됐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을 음란하게 섬겼어요. 음란하게 섬겼다는 이야기는 뭐냐면 그것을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전에 바알 신앙에 빠져가지고요, 바알을 음란하게 섬겼듯이 이것도 마치 우상처럼 섬겼다 그 말입니다. 그 안에, 그 앞에 가서 여러 가지 행하는 일도 그렇고. 자, 그 이후에 가만히 보면 기드온에게 아들이 칠십 명이 있었다 그랬거든요. 수많은 여인들을 첩으로 둔 겁니다. 그리고 거기서 호화롭게 살아요. 그리고 마치 사는 것은 왕처럼 누렸던 것 같아요. 그 중에 한 아들이 세겜 여인에게서 난 아들이 그게 구장에 나와 있는 아비멜렉입니다. 세겜 여인에게서 난 세겜 여인, 가나안 여인입니다. 이스라엘 여인이 아닌 이방 여인이다 그 말이에요. 거기서 태어난 아비멜렉. 그래서 그 다음 세대에 이런 그 아들이 분명 우리가 왕이 될 수 없다, 하나님이 왕이다 하는 얘기 들어서 그도 알고 있었을 텐데 백성들이 그렇게 하는 거 보고 아비멜렉의 어떤 꿈을 꾸었던 것 같아요. 아니, 백성들이 왕이 되달라고 그렇게 요구하는데 그걸 거부해? 그래서 칠십 명을 다 죽여버리고 자기가 왕이 되거든요.
이 기드온의 역사를 보면서 생각나는 것이 있는데요. 다윗입니다. 다윗의 아들 솔로몬이 어찌 보면 솔로몬도 여러 가지 그 당시의 정치라든지 이런 상황을 보면, 그리고 그의 어머니가 누구입니까? 밧세바 아닙니까? 그리고 보면 왕이 될 만한 그런 예, 자격이 없다고 볼 수 있어요. 그런데 그가 왕이, 왕이 되거든요. 그리고 솔로몬이 그러다 보니까 많은 이방 여인들을 아내로 두고 결국 그가 성전도 짓고 뭐 했지만 그런 일 때문에 이스라엘의 분열이, 역, 분열이 시작되고 그 아들 때에 남북으로 갈라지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말씀하셨어요. 그의 죄가 많아요. 우상, 그 여인들 때문에 신전, 성전 앞에다가, 왕궁 앞에다가 이방의 신전들을 세우지요. 하나님 그것 때문에 진노하셨어요. 그런데 열왕기상 십일 장 십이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솔로몬에게 진노를 하셨지만 너의 아비 다윗을 보아서 내가 너의 때에는 심판하지 않겠다. 다윗을 보아서 너의 때에는 심판하지 않겠다. 다윗의 뭘 보았어요? 마지막까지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그 모습을 보았어요. 그래서 다윗에게 약속을 했죠, 해주셨죠. 그 약속을 성실하게 하나님 지키셔서 그 다음 때에는 심판하지 않겠다. 그래서 그 아들 르호보암이 왕이 됐을 때 여로보암 일어나서 분열이 일어나죠. 솔로몬 때에도 하나님이 진노하셨지만 다윗을 위하여 너의 때는 하지 않겠다. 근데 기드온도 보면 기드온이 한 일은 사실 크잖아요. 근데 그의 아들 때 이런 일이 벌어져요. 그 원인의 씨앗은 어디 있냐? 바로 기드온의 마지막입니다. 에봇을 만들고 그것을 그것 때문에 결국 에봇을 만들었다는 그 자체보다 왜 만들었냐 하는 거예요. 의도가 중요한 거예요.
왜 그가 에봇을 만들어요? 그걸 왜 자기 성읍에 두어요? 그 이후의 삶을 보면 하나님이 왕이다 그러지만 그의 마음속에는 은근하게 왕으로서 살고 싶은 마음이 그의 마음속에 도사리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가 아내 그렇게 많이 두고 자식들 많이 두고 이런 걸 보면 그걸 누린 거예요. 결국 그 아들 아비멜렉 때에, 그 아들 때에 아비멜렉이라고 하는 그 참 못된 아들이죠. 일어나서 그 아들들, 기드온의 아들들 칠십 명을 죽이고 자기가 왕. 자, 오늘 말씀은 그 이후에 벌어진 일인데 에벳의 아들 가일이 일어나요. 왜 이, 이 가일이 일어나가지고 세겜에 가서 야, 아비멜렉이 누구냐? 그가 세겜 사람이냐? 그가 누구이기에 우리가 왕으로 섬기냐? 그의 어머니는 세겜 사람인지 모르지만 그의 아버지는 여룹바알 아니냐? 세겜 사람 아니다. 근데 사실 에비, 아비멜렉이 세겜에 와가지고 왕이 되겠다고 할 때 세겜에 왜 찾아왔냐면 그의 어머니가 세겜 사람이었기 때문에 거기 찾아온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호소한 거예요. 나도 너희와 함께 세겜의 피가 흐르고 있다. 그러니 내가 왕이 돼야지. 아비멜렉 다른 칠십 명의 아들들 그거 우리하고 상관없는 사람들이야. 우리하고 혈연적으로 관계가 없는 사람이야. 그러니까 내가 왕이 돼야 돼. 그러니까 세겜 사람들이 다 거기에 동조해서 왕이 됐거든. 그랬는데 이번엔 가일이 일어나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생각해보면 아비멜렉도 세겜 사람은 아니다. 그의 아버지가 이스라엘 사람이니까. 근데 나는 세겜의 조상인 하몰의 후손이다. 그러니까 내가 진짜 세겜 사람이다. 누가 왕이 돼야 되냐? 내가 왕이 돼야지. 너희들은 자존심도 없냐? 이렇게 사람들을 충동질해서 세겜 사람들이 그 말이 맞다. 그래서 가일을 위해서 축제를 벌이고요. 산당에서 자, 잔치를 벌이면서 아비멜렉을 저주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또 다시 전쟁이 일어나요.
이렇게 된 이유가 이렇게 계속해서 불행한 일이 벌어지죠. 결국 그 자리에 함께 있었던 아비멜렉의 측근인 신복인 스불이 이 말을 듣고 아비멜렉에게 가서 이야기를 했고, 결국 이 아비멜렉을 따르는 사람들과 가일을 따르는 세겜 그 사람들이 해가지고 결국 언제는 우리하고 같은 피가 흐르니까 우리가 지지하겠다고 아비멜렉을 섬겼던 그들이 이제는 가일의, 가알에서요. 여러분, 인간적인 관계로 인해서 맺어진 것은요, 영원하지 않습니다. 인간적인 관계는 언제든지 틀어질 가능성이 있어요. 왜? 인간의 이익, 이익을 추구하고 있기 때문에. 이익으로 인해서 맺어진, 이해관계로 인해서 맺어진 것은요, 영원한 친구도 없어요. 왜? 항상 자기의 이익, 누구의 이익 따질 수밖에 없어요. 결국 이 일로 인해서 전쟁이 일어나서 세겜 사람들 다 죽고, 그 뒤에 보십시오. 전쟁이 일어나 삼십구 절에 보니까 가알이 세겜 사람보다 먼저 나갔죠. 아비멜렉을 추격해서 얼마나 많이 죽었는지 엎드러진 자가 성문 입구까지 가요. 그 뒤에 스불은 끝까지 쫓아가서 나머지 사람들 이제 죽이는데, 결국 사십오 절에 보니까 아비멜렉이 종일토록 그 성을 쳐서 마침내 점령했고요. 거기에는 백성을 죽이고 성을 헐고 소금 뿌려요. 소금 뿌렸다고 하는 것은 이 땅 다시 못 쓰게 하겠다는 거예요. 소금 잔뜩 뿌려놓으면 거기 식물이 자라납니까? 다시는 사람이 살지 못하는 땅으로 황폐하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자, 이런 불행한 일이 일어나요. 그 이유가 뭘까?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오늘 읽지 않았던 바로 앞에 있는 말씀입니다. 십일 장 이십사 절, 이십삼 절, 이십사 절을 보면 세겜 사람들이 아비멜렉을 배반하죠. 가일의 마, 가알의 말을 듣고 배반해요. 하나님의 심판이에요. 누굴? 형제 칠십 명을 죽이고 자기가 왕인, 왕이 된 아비가일의, 아비멜렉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에요. 여러분, 사람의 방법으로, 수단과 방법으로 성공한 거예요. 축복 아닙니다. 하나님 반드시 심판하시는데 그 심판의 방법 첫 번째가 그들의 편이었던 사람들이 배반하게 만들어요. 그 배반한 이유를 성경 뭐라고 하면 하나님께서 그들 중에 악한 영을 보내셔서 그들이 배반했다. 두 번째 하나님의 심판 이십사 절 이십사 절에 나와 있죠. 칠십 명이 저지른 죄에 대한 것이 심판이다. 이게 하나님의 첫 번째 배반하되 그 배반하, 그 죄에 대한 심판. 두 번째는요, 이십사 절 하반절에 아비멜렉과 아비멜렉의 손을 도와 그의 형제들을 죽이게 한 세겜 사람들에 대한 심판. 아비멜렉에 대한 심판, 세겜 사람에 대한 심판. 근데 오늘 말씀은 세겜 사람에 대한 심판이 먼저 이루어졌죠. 이 불행한 역사를 보면서 앞에 말씀드렸던 다윗과 솔로몬의 관계와 기드온과 그의 아들 아비멜렉의 관계가 정확하게 대비됩니다. 하나님께서 다윗 때문에 솔로몬의 죄를 그대 당대에는 심판하지 않으셨는데 기드온은 그 아들 때에 이런 일이 벌어져요. 물론 이 아비멜렉의 죄에 대한 심판이죠. 그리고 세겜에 대한 심판이죠. 그러고 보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굉장히 무거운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서게 됩니다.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 우리가 늘 말하죠. 그것이 입술만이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인 줄 알면 우리가 입술로 늘 고백하듯이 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거는 인사가 아니에요. 누가 뭐라면 아, 하나님의 은혜죠. 인사로 하는 말이 아니에요. 정말 하나님의 은혜인 줄 안다면 하나님 앞에 온전한 헌신이 있어야 돼요. 온전한 순종이 있어야 돼요. 그렇지 않은 하나님의 은혜는 입술만으로 하는 거예요. 립 서비스예요. 은혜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런데 삶으로 헌신은 전혀 없어요. 그러면 감사가 뭐예요? 그냥 입술로만 인사하는 거 아니에요? 사랑한다라고 하는 거, 입술로 하는 게 사랑입니까? 사랑은 헌신이 뒤따르는 거예요. 다윗과 솔, 기드온의 차이입니다. 다윗과 기드온. 다윗은 마지막까지. 기드온은 하나님의 은혜인 줄 알면서 마지막엔 그랬어요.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 우리의 입술의 고백이 아닌 삶으로 하나님의 은혜인 줄 안다면, 우리가 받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주신 축복인 줄 안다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왜 주셨는지 기억한다면 하나님 앞에 우리의 예배 헌신은 입술로 그쳐서는 안 돼요. 삶으로, 충성으로, 헌신으로. 왜? 하나님의 은혜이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는 분명히 압니다. 하나님의 은혜인 것. 그래서 우리 헌신이 정말 하나님 앞에 참된 헌신이기 바라고, 그래서 그 아버지를 봐서, 그 어머니를 봐서 자녀들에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물론 자녀들도 그것을 기억해서 우리도 그렇게 살아야 되겠다고 하는 신앙의 결단으로 이어지고, 사사기의 시작이 뭡니까? 여호수아 죽고 그 시대에 하나님을 경험한 사람들이 죽으니까 그 다음 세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세대가 일어났다. 이게 사사기의 시작 아니었습니까? 기드온의 역사에서도 또 봅니다. 우리에게 참 무거운 사명입니다. 오늘도 그 은혜 기억하면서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은혜에 대한 감사, 그 감사의 삶으로서의 우리의 헌신과 충성과 주님을 향한 사랑, 오늘도 그 믿음이 삶으로 이어지는, 결단으로 이어지는 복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입술을 벌려 주님 앞에 감사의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 이 고백이 우리가 늘상 하는 입술의 고백이 아닌 참된 고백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삶 속에서도 늘 언제나 감사로 예배하게 하시고, 감사로 결단하게 하시고, 감사로 헌신하게 하시고, 감사로 하나님 사랑하게 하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자, 가정이 대대손손 믿음의 축복 이어가는 복의 통로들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